둘이 굉장히 좋네. 밀고 땡기는 그런 느낌? 이 남자 같은 경우는 꽃이 만발하게 지금 피었거든요. 근데 여자가 굉장히 까칠없네. 까탈스러워. 까칠러운데 남자가 많이 배려를 해주지.
남자의 배려가 만약에 없었으면은
올해는 못 살죠. 같이 못 사귀지. 가까이 있으면 티격태격태격 계속 싸우는 거야. 으르렁거리고. 그리고 서로 자존심 싸움을 하고 서로 고집이 있다 보니까 자꾸 이게 충돌이 나지. 사귄다고 하면 저는 만나지 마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경기도 성남의 처녀보살입니다.
남녀를 가져왔는데 이들은 어떤 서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네. 네. 다 오른공수 날리시고 바른공수 날리시고. 둘이 굉장히 좋네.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사람 운을 여기다가, 여기 이 남자 운을 여자한테 끌어당기고 여자 운에서 이쪽으로 끌어당기고 서로 밀고 당기는 그런 느낌? 이 남자 같은 경우는 꽃이 만발하게 지금 피었거든요. 이름이 크게 날린 것 같지는 않은데 이제 서서히 사람들한테 이름 석자 날리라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올수 내년수에까지 이렇게 이름을 찍고 날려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자도 연예인이죠. 왜냐면 도화살이 있기 때문에 도화가 만발해요.
아, 진짜요?
그래서 만인간이 천인간이 이렇게 꽃이 되는 사주고, 근데 여자가 굉장히 까칠없네. 까탈스러워.
궁금한 건 이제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좀 생각할까요?
그냥 동료로 보이는데 뭐 커플이에요, 얘네? 커플 아니죠? 왜냐면 사귀는 걸로는 안 나오거든. 좀 호감은 있는 것 같은데 뭐 사귀거나 예를 들어서 이 사람하고 뭐 썸을 탄다든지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만약에 선생님 둘이 만나면요?
네. 만나게 되면은 이 사람하고 궁합이 어떠냐고.
네.
제가 볼 때는 뭐 연인으로 이렇게 만나는 거는 나쁘진 않은데 서로 이렇게 끌어주고 당겨주고 이렇게 아까 한다 그랬잖아요. 여자가 많이 까칠한데 남자가 많이 배려를 해주지.
남자의 배려가 만약에 없었으면은
없었으면 여자가 올해는 못 살죠. 같이 못 사귀지.
지금 만약에 같이 하면 뭔가 그 기운이 좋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러면?
그쵸.
근데 연애는 별로 비추다.
비추. <laughs> 연애는 비추. 상충이 있기 때문에 얼마 못 사귀고 헤어져야 돼.
그렇게는 안 맞아요?
길게 만나야 3개월. 그러니까 사주상에 이 사람이, 그러니까 뭐 원진이 있냐 상충이 있냐 이런 걸 보잖아요. 무당들은. 그 기운도 보고. 아무리 이게 둘이 서로 배려를 하고 잘 이렇게 한다고 해도 자꾸 멀리 있으면 보고 싶고 가까이 있으면 티격태격태격 계속 싸우는 거야. 으르렁거리고. 그리고 서로 자존심 싸움을 하고 서로 고집이 있다 보니까 자꾸 이게 충돌이 나지. 그래서 둘이 사귄다고 하면 저는 만나지 마라.
남자는 그럼 어떤 좀 여자를 만나면 좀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나를 좀 케어해 줄 수 있는 사람. 조금 이렇게 나를 이끌어주고 케어해 줄 수 있는 사람. 왜냐면 잘 토라지거든. 여자 같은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좀 잘 삐지고 앞에서는 쿨한 척해도 속 안으로 응어리가 있어서 그게 풀어줄 때까지 이렇게 하거든. 근데 여자가 좀 쿨해야 돼. 끌고 갈 수 있고.
선생님 보시기에는 이 둘이 지금 옆에 누군가 없나요? 이성이?
제가 볼 때는 여자는 남자가 있는 걸로 나와요. 공개적으로 이렇게 대놓고 하진 않겠지만 이 사람이 왜냐면 일에 욕심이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공개적으로 이렇게 이슈화 되면은 이 사람이 조금 두렵거든. 자기의 인기가 떨어질까 두려운 게 있기 때문에 여자 만약에 남자가 있어도 티를 안 낼 거예요.
남자는 변우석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자는 김혜윤이 같이 드라마 하고 있어요. 올해 어때요, 둘이?
이 남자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올해 내년 사이에는 이름을 날려라 했기 때문에 올해 내년에는 그래도 이름 석자가 알려지지 않을까. 여자도 욕심이 많기 때문에 일 욕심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 사람도 내가 볼 때 한 3년, 4년을 자기가 노력을 많이 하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올해 수가 이 사람이 조금 구설이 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조금 행동 거지에 좀 잘 하셔야 돼요.
갑자기 확 떠서 그럴 수도 있.
그럴 수도 있고 만약에 그런 논란 같은 게 있을 수 있고 이 사람이 구설도 많이 따르는 그런 사주예요. 아마 논란에 조금 휩싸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제가 볼 때. 지금 당장은 터지진 않겠지만.
예언 좀 해주세요. 남자 좀 어떻게 될 거고, 남자 좀 어떤 거 만약에 조심해야 될 거 있어요.
조심. 이 사람 올해 내년 조금 수가 안 좋으니까 차 사고, 사고수가 좀 비치니까 조심을 하셔야 돼요. 다리 부러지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부상 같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올해 내년 좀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 사람들 혹시 연말에 뭐 상이나 뭐 이런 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여자한테 있어요. 그런 운이.
여자한테?
여자한테 뭐 신인상이라든지 있어요.